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 출애굽기 39장 32절에서 43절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마무리하라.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의 모든 역사를 마칠 때까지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비로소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성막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모세는 막과 기구와 덮개와 휘장과 또 증거궤와 속죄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완성되었는지 마지막 확인의 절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성막을 준비하여 이제 모든 기구와 물자들이 다 갖춰진 것을 확인했을 때 그들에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장소, 또 하나님이 임재하시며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실 은혜의 처소가 완성된 것을 볼 때 이스라엘은 큰 감격과 기쁨이 넘쳤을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성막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완성됐음을 확인한 모세는 무엇을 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가장 특별한 점은 모세가 모든 성막이 완성된 것을 확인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여러 가지 사실을 의미합니다. 먼저는 성막이 모두 완성될 때까지 그들을 축복하는 순서들을 아껴두었다는 것이 되죠. 또 둘째로는 성막이 완성된 이후 이 모든 완성의 정점의 장면에 그들을 향한 축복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동안에는 마지막 축복이 임할 때까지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충성하는 자들을 반드시 축복하신다는 사실 또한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문의 모든 영가족들도 하나님 앞에서 맡은 모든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모세는 왜 성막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완성된 것을 확인한 후 백성을 축복합니까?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성막 공사를 다 마쳤다는 말이죠. 그런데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역사라는 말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명령하신 대로 마침에 하는 이 말입니다. 원문 말씀을 그대로 해석하면 여호와께서 하신 모든 명령을 다 지켰으니 라는 의미가 됩니다. 성막을 만드는 일은 왜 이렇게 복잡합니까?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몸은 지치고 또 광야의 재료도 충분하지 않은데 챙겨야 할 것은 왜 이렇게 많고 또 각종 재료와 장비들을 설치하는 과정은 또 왜 이렇게까지 까다롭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말씀하신 그 명령이 얼마나 어렵든지 또 얼마나 까다롭든지 말씀하신 것은 다 지켜 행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축복을 받은 이유는 성막 만드는 일을 감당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일을 감당하는 동안 우리도 이와 같이 주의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며 정성을 다해 섬기기를 원합니다. 느낀 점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위한 모든 일을 철저하게 행하고 점검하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의 일은 때때로 엄격함과 철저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귀하게 여긴다면 때때로 고집도 피워야 하고 엄밀한 마음과 정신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각자 맡은 하나님의 일들을 어떤 마음으로 감당하고 계십니까? 그냥 해보다가 안 되면 포기하지 뭐 하는 마음이십니까? 절반은 지키고 나머지 절반은 내 맘대로 해야지 하는 마음이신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이와 같은 마음으로 일한다면 일을 다 마치고 결과물을 볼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다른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로 양육해라 하셔서 1년 동안 열심히 부서 봉사를 했는데 결과물을 보니 아이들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1년 동안 찬양팀으로 또 성가대로 열심히 봉사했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신 모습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모든 명령을 다 지켜 행할 때까지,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릴 때까지 끝까지 절제하며 인내하며 충성하는 모든 성문교회 영가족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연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이번 한 해 나에게 맡기신 일들을 기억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1년 동안 섬기라고 맡겨주신 많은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끝까지 충성한 일도 있고 또 중간에 포기하여 내 맘대로 했던 일들도 있었던 것 같아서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바라기는 새롭게 시작되는 2025년, 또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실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맡기실 때에 명령하신 것을 다 지킴에 축복을 받았더라 하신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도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의 명령을 완수하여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아름다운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의 부족함에도 하나님의 명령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는 믿음을 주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을 감당할 때 내 마음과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게 하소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 가운데 모든 영가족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고 다가오는 한 해에도 하나님의 명령을 다 지켜 행하는 성문교회 되게 하소서.